정정당당 KOREA입니다. 국민의힘 대선 경선 이제 2차까지 마무리됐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과연 이게 진짜 경선이었을까요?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여러분들도 많은 분들이 동의하실 겁니다. 이미 최종 후보는 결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엔 우리가 미처 보지 못한 큰 그림이 있다고 봅니다. 1, 2차 경선 결과 우리가 이미 예상한 대로 한동훈, 김문수가 통과됐습니다. 하지만 공기 자체가 완전히 다릅니다. 이미 중심은 한동훈 쪽으로 기울어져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인기의 문제가 아닙니다. 자, 여러분 기억을 한번 해보시죠. 문재인 정부가 윤석열을 어떻게 키웠죠? 검찰총장으로 앉히고 갈등을 키우고 반문재인의 상징적인 인물로 만들었습니다. 그 결과 대권까지 거머쥐었죠. 지금도 똑같습니다. 윤석열이 한동훈을 전면에 배치했었습니다. 법무부 장관, 비대위원장, 당대표까지 중간에 일시적으로 갈등하는 연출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그건 실질적인 차별화 전략이었죠. 윤석열 정권의 책임은 덜고 한동훈을 새 얼굴로 포장하는 겁니다. 문재인에서 윤석열, 윤석열에서 한동훈, 다른 얼굴 같은 방향. 이미 저는 이런 정치의 계보를 아바타 정치라고 불렀습니다. 그렇다면 아바타의 정치의 목적은 어디에 있을까요? 바로 체제 전환, 의원 내각제 개헌입니다.
한동훈이가 본인 입으로 말했습니다. 대통령이 되면 임기를 다 채우지 않겠다. 2, 3년 안에 개헌하겠다. 그 말의 의미가 무엇이겠습니까? 나를 뽑아주면 여러분이 원하는 시스템으로 바꿔드릴게요 라는 신호인 겁니다. 이걸 실현하려면 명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나온 카드가 5.18 정신 헌법 전문 수록이라는 겁니다. 민주주의, 통합, 그 상징적인 의미를 걸지만 실제 목적은 내각제 개헌을 위한 정당성 확보입니다. 여야 기득권 세력, 특히 내각제 찬성파들이 다 이 흐름에 올라탄 겁니다. 이 와중에 등장한 새로운 인물, 한덕수 총리, 사퇴 후 대선 출마를 할 예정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처음엔 한동훈 견제냐 이런 분석도 나왔습니다. 하지만 냉정히 봅시다. 한덕수 누구입니까? 정통 관료 출신, 원래부터 내각제에 매우 우호적인 인물입니다. 그가 출마해서 결국 단일화를 한다? 그건 견제가 아니라 보완입니다. 보완. 한마디로 한동훈 도우미 역할을 맡은 겁니다. 언론은 양자구도인 것처럼 포장하겠지만 실제로는 한동훈을 돕기 위한 출마일 가능성이 매우 크다고 봅니다. 자, 이제 그림이 다 나왔습니다. 경선은 쇼입니다. 최종 후보는 애초에 정해져 있습니다. 그는 내각제 개헌이라는 미션을 수행하기 위한 카드입니다. 이재명과의 대결, 실질적인 체제 경쟁이 아닙니다. 표면적인 싸움이고 본질은 다른 데 있습니다. 진짜 싸움은 지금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지킬 것인가, 내각제 정치로 갈아탈 것인가에 있다는 거죠. 겉으로는 대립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상은 같은 방향을 향해 움직이는 세력입니다. 지금 우리는 자유대한민국의 체제가 바뀌는 갈림길 앞에 서 있습니다. 이 흐름을 꿰뚫어 보지 못한다면 또 속게 됩니다. 단순히 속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이번에는 대한민국이 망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상 정정당당 KOREA 박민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